오늘부터는 버리지도 잊지도 않으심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설교의 첫 번째 요점인 십사 절에 표현된 두려움이라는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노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이 장의 두 번째 부분은 아주 독특한 부분으로서 이스라엘 교회와 관련되어 있으며 큰 틀에서는 하나님의 교회와 관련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역시 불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의 인상적인 구절에서 하나님은 하늘과 땅에게 기뻐하라고 명하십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자, 하지만 그 기쁨에 찬 선율이 바다와 땅 위에 울려 퍼지는 동안에도 불쌍하게 버려진 시온의 하소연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곧 유대 백성의 교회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옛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십사 절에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도다. 그때 주님의 대답이 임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노라. 이스라엘은 그들의 왕을 인정할 것이며 그들의 구원은 정한 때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의 높은 뜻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의 왕으로서 죽으신 그분이 다시 살아 그 칭호를 얻으시는 날을 볼 것이며 또한 그분이 아브라함의 모든 자손들의 머리로서 인정되시는 것을 볼 것입니다. 자, 이 친숙하고도 고귀한 본문 말씀을 전하는 저의 목적은 이것입니다. 때때로 여러분과 저는 당시 시온이 처한 것과 같은 슬픈 상태에 처하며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고 상상합니다. 그러므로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라면 주께서 슬픔에 빠진 시온에게 주신 것과 유사한 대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노라. 자, 지금부터 저는 이 짧은 문장에 근거하여 여러분에게 말하고자 합니다.
먼저 십사 절에서 표현된 두려움, 즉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십사 절에 불평을 하게끔 한 그들 마음속의 두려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그 두려움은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자, 이 두려움은 많은 사람들에게서 느껴져 온 것입니다. 두려움이란 전염성이 강하여 옮기 쉬운 것입니다. 그것은 한 사람을 사로잡을 때 종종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퍼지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아주 사소한 원인으로부터 끔찍한 공포의 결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버리셨다고 표현하는 전체로서의 유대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을 전하는 대상은 그런 교회가 아니라고 느낍니다. 저는 여기 참석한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잊지 않으신 것을 알기 원하며 그들이 지금도 여호와의 얼굴빛 가운데서 행하여 그분이 그들을 버리셨다고 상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두려움이 마치 구름처럼 온 하늘을 어둡게 하고 모든 영혼들의 창 앞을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문제를 길게 말하진 않겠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따금씩 비록 큰 소리로 말하지는 않았어도 고약하게도 마음으로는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속삭인 적이 없는 사람은 우리 중에 소수일 것입니다. 우리는 형제들과 함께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갈 때 다른 형제들이 매우 행복한 것을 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소중하였고 그들은 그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는 그 말씀에서 양식을 취하지 못했고 사랑하시는 주님을 희미하게나마 감지하지도 못했습니다. 우리는 예배당을 나와 한숨 지으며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구나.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까? 만일 그런 적이 없다면 앞으로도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제가 염려하건대 우리 중 대부분은 이따금씩 그러한 탄식의 불평에 빠집니다.
자, 또한 그것은 종종 아주 명백하게 표현되어 왔습니다. 본문에서도 그러합니다. 산들이 하나님의 즐거운 음성을 메아리로 울리고 하늘이 구속받은 자들의 노래를 널리 울려 퍼지게 하는 것을 듣고 있다고 저는 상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즐거운 합창이 잠시 멈춘 사이에 이러한 작은 신음의 가락이 들려오는 것을 저는 알아챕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그 탄식의 가락이 더욱 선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시온 스스로가 그렇게 버려지고 잊혀지는 것이 마땅하다고 느끼고 있음을 그 음조에서 분명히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온은 스스로를 너무나 무가치하며 너무나 죄 많고 하나님을 너무나 노엽게 만들었다고 느끼기에 여호와께서 별것 아닌 시온을 잊으시고 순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시온처럼 불의한 대상을 면전에서 내쫓으시는 것도 놀랄 일이 아니라고 여깁니다. 형제자매들이여, 저는 여러분과 저도 그렇게 울고 탄식하고 한숨 짓던 때가 틀림없이 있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기쁨의 분위기에 참여할 수 없었고 전적으로 위선자가 되지 않는 한 기쁨의 노래에 동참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집에서 거룩하고도 달콤한 기쁨의 찬송을 듣지만 정작 우리 스스로는 그 노래에 동참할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우리는 버드나무에 우리의 수금을 걸어둔 채 앉아서 울고 있었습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이들이 누리는 기쁨은 그 크기에 비례하여 우리의 슬픔을 가중시킬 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괴로움을 느끼는 영혼들에게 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길 빕니다. 그런 이들이 많으며 그들의 슬픔은 큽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상태에서 매우 완고해지는데 이 본문은 아주 불합리한 불평을 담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자, 하지만 그러한 이중의 선언에도 불구하고 시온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도다.
자, 사랑하는 친구들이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불평은 일반적으로 근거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고 말하는 심리 상태에 빠지지만 정작 그때의 그분은 여느 때보다 우리를 세심하게 대하고 계십니다. 어떤 아이가 회초리의 아픔을 느끼고서 내 아버지가 나를 버리셨다고 한다면 그것은 매우 어리석은 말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그에게 쓰라린 아픔을 느끼게 하는 그 회초리들이 그의 아버지가 그를 잊지 않으셨음을 상기시켜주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시련이나 고난들, 여러분의 침체나 슬픔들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잊혀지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증거들입니다. 모든 적법한 자녀에게 보장된 그 징계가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징계가 없었다면 오히려 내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말할 훨씬 더 큰 이유가 있는 셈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친구요. 비록 당신이 많은 슬픔을 겪었어도 당신은 어떤 위로들을 얻기도 했습니다. 당신은 내 탄식에 위로가 섞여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온통 쑥과 쓸개즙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쓴맛을 완화시켜줄 정도의 많은 꿀도 있습니다. 그 점을 생각하고 고집스러운 태도로 성급한 말을 내지 마십시오. 만일 당신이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말했다면 그 말을 취소하십시오. 그 말은 사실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자기 백성을 결코 잊을 수 없는 그분을 비방한 셈입니다. 또한 만약에 당신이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고 말했다면, 자, 다시 말하거니와 그 악하고 어리석은 말을 철회하고 잘못을 인정하십시오. 그런 말을 다시는 들리게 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변하시거나 그분의 무한한 마음에서 솟아나는 불변의 사랑이 식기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 완고해지지 말라고 당신에게 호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중 어떤 이들은 이 심각한 어리석음에 집착하여 그들 자신의 상처에 아픔만 가중시키고 있음을 저는 압니다. 자, 저는 시온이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된 이유가 그들이 추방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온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쫓겨났으며 포로 상태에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고난으로부터 끌어내야 할 결론인가요? 포도나무가 이렇게 말한답니까? 나를 이토록 아프게 가지치기를 하는 것을 보니 포도원 일꾼이 나를 잃어버린 것이다. 자, 환자가 이렇게 말합니까? 의사가 이토록 쓴 약을 내게 주는 것을 보니 나를 잊은 것이다. 자, 또 칼 아래에 누워있는 환자가 이런 식으로 말합니까? 의사가 뼈에 닿을 정도로 절개하는 것을 보니 나를 버린 것이다. 자, 여러분은 그런 식의 말에 전혀 타당성이 없음을 발견하고 즉시 그런 말에 반박할 것입니다. 섭리의 외적인 모습으로 주님을 판단하지 말고 더욱이 연약한 분별력으로 그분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당신을 향한 그분의 인자하심의 흔적을 볼 수 없을 때에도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어떤 환경에서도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라고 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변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변하실 수 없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입에서 나간 모든 말씀에 대해 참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시거나 잊으실 수 있다고 하는 두려움이란 고약하게도 그런 상태에 빠졌다면 의로우신 하나님께 대한 그분의 백성들의 터무니없고 무분별한 잘못으로 간주되어야 마땅합니다. 자, 하지만 저는 이 두려움에도 어느 정도의 은혜가 섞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구절을 연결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느니라. 자, 시온은 하나님께서 방문하실 때까지는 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긍휼히 위로하셨다. 자, 그분이 그들이 처해 있었던 더 깊은 수렁에서 그들을 끌어내셨으며 이제 그들은 그분의 임재를 바라고 그것을 위해 탄식할 정도로 높이 올려졌습니다. 자, 사랑하는 형제여, 당신은 지하 감옥 깊은 곳에 처해 있지만 저는 당신이 그곳에서 나오기를 원한다는 사실에 기쁨을 느낍니다. 당신의 영혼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을 바라는 갈망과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셨다고 생각하는 한 당신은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는 당신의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는 것이니 그 불만족스러운 탄식 중에도 얼마간의 은혜의 표징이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시는 것을 당신이 견디지 못하고 있음을 그것이 입증하기 때문입니다. 자, 만약 당신이 세상에 속했다면 주께서 당신을 버리시는 것이 당신에게는 아무 일도 아닐 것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은혜가 없다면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을 잊으셨든 아니든 개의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 상태라면 어쩌면 당신은 그분이 당신을 잊어버리고 진노 중에 당신을 찾아오지 않으시기만을 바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말하는 지금도 당신의 영혼 속에는 하나님의 어떤 손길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비록 이 본문은 불평의 말이기는 하지만 그 속에는 믿음의 말 또한 내포되어 있습니다. 나의 주께서 라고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주목해 보았습니까? 시온이 비록 여호와께서 자기를 버리셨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분을 여전히 자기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치에 맞지 않는 생각을 하면서도 주께서 여러분을 잊으시고 버리셨다고 상상하면서도 여전히 믿음을 붙잡고 있음을 보는 것이 저는 무척이나 좋습니다. 비록 여러분은 혹 그렇지 않은가 하고 두려워하지만 여전히 나의 주님이라고 말하며 필사적으로 이 믿음을 붙듭니다. 만약 여러분이 양손으로 붙잡지 못할 때면 한 손으로 붙잡으십시오. 혹 어떤 손으로도 붙잡을 수 없을 때는 치아로 물어서라도 붙드십시오. 욥의 결심이 여러분의 결심이 되게 하십시오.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신뢰하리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흙으로 된 내 육체의 모든 알갱이들이 흩어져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리라.
자, 불가능을 비웃고 사망의 주둥이 사이에서도 기쁨으로 뛰며 불 가운데서도 노래하는 믿음이요. 그러한 믿음은 아무리 약한 상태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기에 저는 이 나의라고 하는 이 작은 단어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 단어에는 단지 두 글자가 있을 뿐이지만 시온이 이 본문에서 나의 주님이라고 말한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에게 이 글자들 속에는 커다란 희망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 표현된 두려움에 관해서는 이 정도로 다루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